안녕하십니까. 어근에 근거해서 어휘를 가르치는 okez 오길준입니다. 아, 이번에 갈 거는 이, 음, lect라는 것인데 모양 자체는 이렇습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모양 외에도 또 어떻게 나오냐 하면은 이게 너무 부드러워서 안 써지네. 이런, 이런 꼴도 취하고요. 그냥 엘와이라는 형태도 취하고 이렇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이제 강의를 할 때는 이놈 하나만 가지고 얘기를 하죠. lect라는 거. 근데 이놈 하나만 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는 제가 지금 이거를 일에서부터 사까지로 분류를 했는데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할 때는 거의 일에 해당하는 내용 위주가 되는 경우가 좀 더 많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쇼를 하기에 좋은 그런 부분이 딱 그 동사로 끝나는 이 부분이다 하는 거예요. 명사 부분이라든가 앞부분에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어떤 내용이 있고 뒤에 lect 이렇게 끝나는 거 가지고 많이 하는, 뒤에서 이제 그 사례는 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여기서는 아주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우선 제가 구분할 때는 선택하다 하는 의미, 선택하다, 뭐 고르다 하는 의미죠. 그리고 이 send라는 의미를 제가 별도로 할까 하다가 send라는 의미로는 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 것 같아서 그냥 그 분류를 하다가 그냥 편의상 해놨습니다. 그거는 뒤에 단어 설명을 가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우선 이렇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gather라는 것은 나중에 모으다 보면은 선택해서 모은다 하는 것이 특정한 것만 그 모은다 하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 gather라는 것은 뒤에서 좀, 좀 다른 방식하고도 좀 연결이 된다. 묶는다 하는 의미하고 모은다 하는 것이 동일한 종류로 묶는다 하는 뜻이 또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선택하기 애매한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건 이제 뒤에 가면서 한번 봅시다. 모양 자체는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이래요. 근데 이게 지금 시리즈가 사까지 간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우선은 이런데 단어로 보다 치면은 이제 collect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너무 자주 접한 거예요. 이놈 같은 경우는 이놈하고 뜻이 헷갈리면 안 된다 하는 것 같고, 이놈도 좀 이제 나오고요. 이거는 사실상 뒤쪽으로 제가 분류를 다시 할 건데, 그리고 뜻이 나온다면 이놈이 좀 나오고, 이놈을 알면 이걸 반드시 알아야 되는 형태입니다. 그럼 이제 이것을 알았다 치면 여기까지는 그냥 대부분 알게 되죠. 이것도 워낙에 쉬운 단어니까 제가 표시는 안 하고요. 그래서 그 뒤로 가다 보면은 뭐 이놈이 좀 더 나올 거고, 이놈은 중학생들도 아는 단어고, 이것도 좀 나오는데 아주 쉽진, 아니 어렵지는 않는 거고요. 이놈도 좀 이제 자주 나오고 이렇습니다. 이놈도 자주 좀 이제 나오는 편이고, 어, 이렇다 하는 거죠. 뒤로 가면서 한번 봐보죠. 이것도 좀 나오죠. 이놈은 이제 워낙에 쉬운 형태가 되고, 자, 뒤에서 보면은 그래서 이제 참고로 얘기를 하자면 이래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이제 선생님들이 여러분한테 강의를 할 때 이거 자체 lect 들어간다, 그죠? lect 들어간다. 어찌됐든 간에 여기도 lect가 들어간다, lect가 들어간다, lect가 들어간다. 이런 거죠, 그죠? lect, 뭐 lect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런 식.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이제 쉬운 것처럼 얘기를 한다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고른다 하는 차원에서. 근데 그럼 이걸 알면 나머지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근데 그건 모르겠다는 것 같아요. 이건 다 뒤에가 있는 건데 여기서는 뒤에가 있는 게 아니라 중간에 들어간 경우, 여기서도 중간에 들어간 경우, 뭐 이렇게 됐을 때, 그죠? 여기서는 또 모양이 바뀌었을 경우 이렇게 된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도 모양이 바뀐 경우 이랬을 때를 알아야지 진짜 어휘에 접근이 되는 거고, 그러지 않고 lect 이것만 가지고는 그 한계가 너무 뻔하다. 그러니까 lect만 외워가지고는 실제로는 여러분이 배울 수 있는 것은 이 전체 어근에서 사분의 일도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분의 일이 아니라 한 오분의 일? 오분의 일 될래나? 이제 그럴 거다 하는 겁니다. 자, 일단 그 뒤로 가봅니다. 뒤로 가보면 collect라는 얘기는 한꺼번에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한꺼번에 놓는다니까 같은 것을 한꺼번에 모은다. 그렇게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이제 수집하다 하는 건데 수집보다는 수금 징수 이쪽일 때 의미를 좀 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정리하다 집중하다 그러니까 생각을 한 군데 모은다. 여기서는 함께라는 표현도 되지만은 한 곳이라고 co를 본다 해도 상관이 없다 하는 겁니다. 생각을 집중하다 하는 이제 이쪽을 좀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 의미를 아는 것이 좀 더 중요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참고로 collectivize라는 얘기는 집단 농장하다, 공영하다 해서 이놈하고 이놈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명사꼴도 다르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참고로 명사꼴이라는 게 collectible이 있고 collective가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마저도 틀려진다 하는 겁니다. 그거는 뒤에 가서 보기로 하자 하는 거죠. Recollect에서 이거는 re는 다시가 되니까 생각나게 하다, 회상하다 하는 거. 그럼 여기서 회상하다는 것은 이 생각 자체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그 영어에서는 종교적인 색채를 띈 것이 꽤나 많다. 그래서 기도하다 하는 종교적인 이제 냄새가 나는 거, 종교적인 명상을 얘기한다. 그러니까는 뭐 스, 스님이 이제 뭐 목탁 두드리는 것처럼 음, 그런 것을 얘기를 한다 하는 거죠. 단어는 살펴보고요. 이놈을 이제 다시 모으다 할 때는 하이픈으로 연결된다 하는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음을 가라앉히다 하는 것이 여기에 있던 이놈이 지금 나아진 거라는 건 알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힘이나 용기를 모은다 하는 의미에서, 그러니까 힘이나 용기가 모아지면은, 모아지면은 이제 그 기운이 좀 나는 이걸로 이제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 경우에는 courage나 뭐 약간 커리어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다시 뒤로 가서 이 leg가 lect나 leg가 이 bind의 의미가 있는 거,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겠다는 거. 실제 그래서 여기서 bind라는 얘기는 사실상 모은다 하는 의미 쪽에 가깝지만은 여기서 얘기 않고 그냥 뒤로 빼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elect에서 e는 이엑스가 되니까 그러니까 밖으로 뽑아내서 모은다 하는 거예요. 밖으로 뽑아낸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선출하다, 선임하다 이렇게 되는 거. 그 여기서 이제 select도 elect도 결정하다 하는 의미는 기본적으로 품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당선된이라는 이런 의미까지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eligible이라는 것은 여기서도 이엑스는 여기에서 E하고 똑같아요. 이놈이 이제 그 선택하는 의미가 되고, 그 이제 선출될 수 있는이라는 표현이죠. 선출될 수 있다는 얘기는 그 피선 자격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뭐 십팔 세 이하는 투표 자격이 없는데, 그러니까는 나 국회의원 출마하련다 그러면은 뭐 몇 살 이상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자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선 자격이 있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다 하는 거. 적임을 하는 표현은 기본적으로 깔고 있고, 그리고 선출을 elect를 하는데 다시 한다 하는 의미가 되니까 뭐 재선이 되는 거고, pre라는 얘기는 예선이라는 거. 우리나라에서는 예선제라는 게 없어요. 근데 미국에서는 중간선거니 예선이니 이게 따로 있으니까. 그 election까지는 투표하는 게, 그 선거하는 게 되는데, electioneer 그러면은 의미가 달라요. 선거 운동을 하다 하는 의미고 선거 운동원도 된다 하는 거. 이거 자체도 선거 운동원이고요. 뭔가를 선택을 하는데 여기서 neg라는 것은 뭐냐면 이게 뭐야 그 니 no예요. No, no, not의 의미입니다. negative 할 때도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취하지 않는다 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그냥 놔둬버린다 하는 거죠. 뭔가를 놔둬버린다 하는 의미가 돼서 게을리하다, 방치하다, 무신, 무시 다 됩니다. 태만, 무시, 무식 뭐 이제 다 된다 하는 거. negligence라는 것은 이 평상복, 평상복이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단어를 보다 보면은 어려워지는 게 단어 자체는 이게 고급스러운 단어라는 거 그건 아니에요. 근데 쉽게 알기가 힘든 단어다. 왜냐하면 어근하고 평상복이라는 것하고 개념이 여러분이 그 연결시키기가 힘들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연상학습법을 쓰든가 안 그러면 이제 다른 방법을 쓰든가 그래야 되겠죠. 근데 실내 평상복이 되냐면은 뭔가를 선택을 하고 뭐 하고 하려면은 일, 일을 하기 위해서 뭔가 갖춰져 있어야 돼. 옷을 내고 골라 입고 나가야 돼. 일을 하든가 뭘 하려면. 근데 그 골라 옷, 옷, 옷도 아무것도 걸쳐 입지 않은 상태. 무슨 말인지 이해될까요? 그, 그런 상태가 이제 뭐가 되냐면 평상복을 입고 있다, 실내복을 입고 있다, 이, 이런 이제 얘기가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갖춰지지 않은 상태로 봅니다. 일할 준비를 하기 위해서 뭔가 내가 뭔가를 취하지 않은 상태로 보세요. 그래서 이제 평상복이다 이렇게 간다 하는 거. 출제 가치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어휘 자체 뜻만 봐서는 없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욕 죽어라고 먹죠. 편입 같은 데서는 별 희한한 단어 다 냈는데, 여기서 에스이라는 얘기는 이게 분리죠. 그러니까 separate이야.
separate, 분리시킨다 하는 의미다. 그러니까 apart로 보면 되지. 분리해서 떼낸다 하는 의미인데 이것도 결국은 앞에서 이제 보듯이 의미로 보자면은 선별해서 골라낸다 하는 그 elect의 개념하고도 같이 간다는 게 선택, 선발, 고르다, 이제 발췌하다, 좀 정선한 것이란 얘기는 이제 질적으로 좀 이제 그 높다 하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deselect라는 것은 이 경우에는 좀 더 다른 의미로 가는 거예요. 뭐냐면 원래는 선택을 했어. 근데 이 선택한 놈을 이 새끼 자격이 안 되네. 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누구를 모았다 치자고 선발을 했어요. 근데 선발한 데서 반대로 해버린다 하는 거죠, 여기서는. 그래서 선발한 데 제외하다. 연수기간 중에 해고하다 하는 표현은 일단은 선택을 해서 대상으로 삼았는데 다시 빼버린다 하는 의미다 하는 거죠. eclectic. 그래서 이 단어도 앞에서 안 보였던 것 같은데 eclectic은 이놈은 여기서 이 뭐야, 여기 lect 이 부분이 나오고 여기서는 이씨가 뭐야, 이엑스의 변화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아웃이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 펜이 잘 안, 안 먹어. 옛날 것이 좋았는데 지금 뭔가 안 보여서. 그러니까 취사 선택한다, 절충한다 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취사 선택한다는 얘기는 이걸 쓸까 이걸 쓸까 하는 거. 이거를 이거를 써야만 되는데 이게 좀 그 귀하니까 우선 이걸로 쓴다 하는, 하는 이제 그 경우입니다. 그래서 좀 임시 방편적인 듯한 이제 느낌이 느낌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이걸 써야 될까 이걸 써야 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그래서 이제 뭐 절충한다 하는 표현, 그리고 얽매이지 않는다 하는 의미까지 나온다. 그래서 이 단어는 위에 있는 이 단어들보다는 이제 숙주의 빈도가 훨씬 높, 음, 높다 하는 거고요. 여기서 그 여기서 이엘 뭐야 그, 어, <laughs> 이엘이 아니라 lect, 이게 이제 선택하는 거고 이 D라는 얘기는 원래 그냥 디이로 봐도 돼요. 그러니까 자세하게 뭐 그 고른다 해도 되고, 근데 이제 미리 그 엄선을 한다 하는 의미가 돼서 이제 선입관적인 관점이다 하는 거, 몇 편에 이제 에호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D라는 얘기는 이건 사방팔방으로가 되고 여기서 lect라는 것은 모으다인데 이렇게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것은 이쪽에. 그러니까 그 역사 내가 공부를 한다 칩시다. 가령 일, 일을 공부를 하시면 아 수학 공부는 뭐 이, 이걸로, 역사 공부는 이걸로, 무슨 공부는 이걸로, 무슨 공부는 이걸로. 그러니까 농사 지을 건 이걸로, 뭐는 뭘로 해서 다 나눠서 선택을 해 놓는 상태, 다양하게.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나오는 게 부지런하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이쪽 저쪽에 갖다 모아놓는다. 이 정도 의미로 보세요. 그래서 이제 부지런하다 하는 의미가 나온다 하는 건데 어차피 이 단어 같은 경우는 뭐 중학교 때부터 <laughs> 배우는 거죠.
여기서도 이게 선택인데 여기서 이엑스예요, 그냥. 그러니까 선택해서 밖으로 빼놓는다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좋은 것만 골라놓는 의미가 됐는데, 그래서 이제 고상하다, 우아하다, 뭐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세련됐다 하는 의미. 여기서 leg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 부분부터가 뭐냐면 이 의미 쪽으로 지금 가는 것을 제가 별도로 놓아, 모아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보자면은 저게 일이었다 치면 이, 이 항목은 그냥 오로 뭐 본다 할지라도 상관이 없는데 제가 정리를 하면서 그냥 해놨기 때문에 이대로 가자 하는 거예요. 그 의미는 오로 봐. <laughs> 그러니까 이 뒤에 이제 이 일 대신에 이제 삼, 이, 삼, 사가 이어질 건데 이걸 그냥 오라는 개념으로 보자 하는 거죠. 그래서 이 leg이 이제 이 꼴이 결국은 다리가 돼요. 그럼 다리가 된다 그러면 어떤 의미가 돼요? 다리 그러면 간다. 이게 기본적으로는 그 이제 그 뭐 떠올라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가 확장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걷다 하는 의미. 이제 심지어는 취재하러 가다 하는 이제 의미까지도 나온다 하는데 이거는 이제 좀 그 기자라든가 이쪽에 될 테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다리에서 걷다 쪽으로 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리에서 걷다 하는 의미가 되는데 이 re라는 것은 백이 되겠죠. 그죠? 백으로. 그러니까 뒤로 가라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뒤라는 표현이 될 수도 있고 이 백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원래 상태에 되돌아가라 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퇴거 명령하다, 추방하다 이런 의미. 그래서 이동 자체도 이제 시험에서는 좀 자주가 나오는 형태다 하는 거. 자, relegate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제 그 가는 건데 밑으로 내려가라 하는, 아, 하는, 하는 건데, 그래서 대표로 파견할 때 이제 누군가를 데리고 얘기하고는 저리 가라. 이렇게. 여기서 뒤라는 것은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떨어져서 정도로 봐도, 봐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대리로 파견하다 하는 건데 이놈도 자주 나온다. 그러니까 여러분 볼 때는 이놈하고 이놈하고는 사실상 헷갈릴 가능성이 높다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지금 나온 게 좀 저기 하다 그러면 이 뒤까지 이것까지 다 봐줘야 됩니다. 그 동사 형태만 가지고 그 생각을 하면 안 돼요. Legate는 유산으로 주다, 물려주다 하는 거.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뒤로 이어져서 내려가는 개념으로 보면 되겠죠. 물려주니까 어디로 보낸다 하는 의미에서 유산으로 물려주다 하는 건데, 여기는 이제 그러니까는 영어에서는 특히나 어떤 그 종교적인 색채라든가 종교적인 의미를 품고 있는 단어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는 교황, 교황 특사라는, 그리고 이제 공식 사절이라는 의미가 따로 있다 하는 거고요. Legacy라는 것도 역시 물려받은 것에 의해서 유산. 여기서 유산이고 유전이라는 표현은 유언으로, 유언을 통해서 물려준다 하는 표현으로 보면 되고요. 그래서 물려받은 것이라는 명사까지 된다 하는 거. 그래서 sacrilege에서 sacrilege는 여기서는 이제 그 신성을 더럽힌다 하는 것인데, 여기서 이 sacri라는 것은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좀 의미가 좀 헷갈릴 수가 있어. 왜냐하면 sacred 여기서는 이거잖아.
아, 이게 펜이 되게 미끄러져. 안 그래도 글씨도 더럽게 쓰는데 여러분 욕할 것 같아. sacred가 이제 그 뭐 신성한이 되는 거니까 신성한 거 이렇게 쓸까요? Holy. 신성한 것을 모은다. 그러면은 그리고 참고로 이제 뒤에 가면 이 lect라는 것이 말하다 하는 의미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성스러운 것을 말하는지 성스러운 것을 읽는지 가령 해버린다 치면은 의미가 신성 모독, 더럽힘으로 가지 않아, 않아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제 이 의미는 어떻게 되냐면은 성스러운 것을 모은다 하는 의미가 뭐냐 하면은 성스러운 공간에 있는 뭔가를 훔쳐다 모은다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의미, 의미 자체를. 의미 자체를. 그래서 이제 신성 모독하다 하는 의미고 이제 신성 모독적으로 간다 하는 거. 그래서 이런 형태까지도 봐줘야 한다 하는 거고 여기서 이 LI, 그 엘아이티는 사실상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모으다 이제 선택하다 하는 폼보다는 사실 뒤쪽으로 가서 college처럼 뭐 이제 뒤쪽으로 가서 보는 게 좀 더 나을 수가 있는 단어긴 합니다. 이것도 이엑스입니다. 밖으로 빼낸다 하는 거. 그러니까 선발해서 모아놓은 집단이라는 개념에서 엘리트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이 의미 같은 경우는 글을 읽고 쓰는 이런 의미로 간다 해도 또 통한다 하는, 하는 차원에서 지금 한마디 더 한 겁니다. 추가 보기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단어 뜻은 알 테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구분해야 되니까 여기서는 collectible이 있는데 이건 모을 수 있는 이 되고요. 뒤로 가면은 지금 색깔을 좀 흐리게 해놓은 거 보이죠? 이건 집단 농장화하다, 공영화하다 하는 거. 그래서 나중에 다른 거다고. 여기에 명사도 컬렉션 그러면 수집이라는 표현이 되고 이건 수집할 수 있는, 모금할 수 있는 뭐 이렇게 간다 하는 거고요. 이건 알 거고 이것도 여기까지는 알 거란 얘기예요. 이거는 이제 옛날식의 옛날에나 있었을 법한 어휘라는 거 알겠죠? 지금은 좀 덜 쓰일 거라는 거. 뒤에서 어떤 단어들하고 구분을 해야 된다. collectivity하고 구분하고 collectible하고 구분하고 collective까지 구분해야 된다 하는 차원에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집단 농장화하다 그랬는데 collective가 되면은 집합, 집단적이라는 표현이 돼요. 모을 수 있느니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거 컬렉션이 아니라는 거. 집단성 이렇게 간다 하는 거. 그건 이제 기억해라 하는 거죠. 그 집산주의라는 얘기는 어떤 그 상업 활동을 한다든가 했을 때 그 공동체를 구성해서 뭔가 하는 정도로 보면 됩니다. 나머지 의미는 이제 뭐 그거 보면 알 것이고, 그 college는 여기서가 아니라 뒤에서 볼 건데 그냥 그냥 여기 있으니까 그냥 한번 훑어보세요. 한번 훑어보고 이 뒤에 별도로 제가 분류를 따로 했다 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시고. elect도 역시 뻔하죠. 이 단어 보면은 뻔히 알 수 있는 것이니까 이것도 그냥 건너갑니다. 저는 비켜서고 여러분 그냥 읽어보시고.
그 뒤에서는 이 단어도 무척 자주 나온다 하는 거예요. 피선 자격이 있다 하는 거예요. 피선 자격이 있다는 거는 뽑힐 수 있는 자격이 있다 하는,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단어뿐만 아니라 이 전체를 다 단어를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neglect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뻔히 알아요. 여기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의미 차이가 약간 생기는 게 있습니다. 네, negligent는 태만한 쪽이 되는 거고요. 태만한, 무관심한. 그리고 그래서 이놈일 때 의미와 이놈일 때 의미를 일단 구분해야 돼. 이거는 태만 쪽이 되고 이놈은 무시할 만한 이렇게 돼. 그러니까 가치가 없다. 이 뜻으로 간다 하는 거예요. 그럼 이놈이 이렇다 치면은 이제 명사 형태 같은 경우도 생각을 해야죠. 이놈 명사와 이놈 명사도 역시 차이가 생긴다 하는 거 구분을 해줘야 된다 하는 거죠. 의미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뭐가 또 있어? 여기선 특별히 볼만한 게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는 대충 살펴보면은 된다 하는 겁니다. 저는 비켜서고 여러분은 살펴보고. 됐죠? 나간 정신이 나갔나 <laughs> 그럴지 모르는데 이것도 여러분이 대충 보면 알 수 있습니다. in이 들어가서 부정이 됐다 하는 것만 보면 되죠. 이 단어를 가장 많이 썼던 사람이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돌아가신 앙드레 김이라고 있어요. 앙드레 김. 이름이 원래 이름은 좀 촌, 촌스러웠던 이름이신 것 같은데 이제 그분이 김봉수였나 뭐 이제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세계적인 하여튼 그 사람이었죠. 여기서도 그냥 일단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아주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법적으로 간다든가 편입을 법학부로 한다든가 했을 때 같은 경우는 단어들이 좀 나올 수 있다 하는 차원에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단어가 이제 구분, 구분해야 될 것은 구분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구분을 해놨다 하는 거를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위에는 일 번 쪽, 밑에는 이 번 쪽하고 연결되는 걸로 일단 단어를 구분했으니까 그렇게 보시고. 자, 뒤로 이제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 번. 네.